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TV기자 카앤모빌리티의 TV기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대형 전기 SUV 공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북미 프리미엄 브랜드로 역사 깊은 캐딜락에서 새롭게 선보인 에스컬레이드 IQ 공개 소식인데요. 에스컬레이드는 미국에서도 주로 상류층이 선호하는 SUV라는 것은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이 프리미엄 DNA를 전기차에 고스란히 녹이면서 새로운 영역에서 독주체제를 굳히고 있습니다. 풀사이즈 전기 SUV가 지금은 많이 약해진 캐딜락 브랜드의 명성을 다시 찾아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캐딜락이 초대형 전기 SUV인 에스컬레이드 IQ를 공개한 건 미국 현지 시간으로 10일이었습니다. 그 즈음에 현대차 신형 싼타페가 미 산타페 지역에서 공개 행사를 가졌는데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하죠. 에스컬레이드 IQ를 향한 취재 열기가 상대적으로 더 뜨거웠다고 합니다. 어쨌든 에스컬레이드 IQ는 리릭과 셀레스틱에 이어서 세 번째로 출시되는 캐딜락표 전기 SUV입니다. 그것도 이 두 모델보다 크기가 더 큰 full-size SUV인데요. 그동안 많은 전기차 브랜드들이 덩치 큰 전기차를 일부러 안 만들었던 것이 아닙니다. 만들고 싶어도 배터리 주행 가능 거리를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는 기술이 부족하거나 내구성을 확보하기 어려웠던 것이 사실인데요. 이젠 대형 전기차를 먼 거리까지 한 번에 운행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고 내구성까지 챙기면서 큰 차를 선호하는 북미 시장에서 에스컬레이드 IQ를 적극적으로 마케팅하게 된 것이죠. 주행거리가 늘어난 건 LG 에너지솔루션의 얼티엄 배터리 기술로 가능해진 건데요. 이 점은 나중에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외관 디자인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앞모습은 내연기관 에스컬레이드와는 상당히 다릅니다. 아무리 봐도 리릭을 부풀려놨다는 생각이 강하게 드는데요. LED를 참 잘 쓰는 캐딜락답게 세로형 주간주행등을 양 끝으로 빼면서 중심을 잡았고요. 그 안쪽을 얇은 일자형 LED 헤드램프와 마치 날개를 펼친 듯한 형태의 캐릭터 LED가 공존하면서 지루할 틈 없는 매력적인 앞모습을 완성했습니다. 특히 블랙 글로스를 큼지막하게 잘 빼내면서 세련미와 고급스러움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옆면으로 넘어와서 보면 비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 짧은 overhang의 wheel house가 중심을 잡아주고 있고요. 블랙으로 A, B, C 필러를 마감하고 두툼한 D 필러만 차량 색상과 일치시키면서 밋밋함을 감춘 점은 고무적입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을 보면 둥글둥글하니 공기 역학적인 고민을 상당히 많이 한 흔적이 보이지만 캐릭터 라인은 지저분하지 않게 직선 위주로 쭉쭉 뽑아내면서 시원시원하게 보이는 인상을 강조했습니다. 뒷모습은 에스컬레이드의 정체성이 가장 많이 느껴지는 부분인데요. 테일 램프가 중간에 살짝 끊어지긴 했지만 D pillar 부분까지 올라가면서 캐딜락의 과감한 엣지를 표현했습니다. 피아노 건반 모양을 떠올리게 하는 브레이크 LED는 자칫 밋밋해 보일 수 있는 뒷면에 깨알 재미를 주는 매력 포인트입니다. 혹시 에스컬레이드 IQ의 디자인 총괄이 우리나라 사람인 것도 알고 계셨나요? 디자인에는 국적이 없다곤 하지만 구재욱 총괄이 진두지휘하면서 국내 브랜드에서 느낄 수 있는 디자인 언어가 툭툭 튀어나오는 것 같은 왠지 모를 친숙함마저 들게 합니다. 그런데 분명 full-size SUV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차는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TV기자는 5m가 훨씬 넘는 이 차가 왜 안 커 보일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휠 사이즈가 무려 24인치로 전체 비율이 좋다 보니까 이 차만 놓고 보면 크기를 가늠하기 어렵겠구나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실제 제원을 좀 살펴보면 전장은 무려 5697mm에 이릅니다. 기존 에스컬레이드보다 길고요. long body 모델보다 살짝 짧은 수준입니다. 휠베이스도 3460mm로 3m를 훌쩍 넘겼습니다. 실내 공간 하나는 정말이지 넉넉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엔진과 변속기가 빠진 대부분의 공간을 실내 공간을 늘리는 데 활용한 결과물로 보입니다. 2열과 3열 시트를 접으면 트렁크 용량은 최대 3375리터까지 늘어나는 점을 놓고 볼 때 전기차계의 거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TV기자.
외형 못지않게 돋보이는 것이 바로 인테리어입니다. 실내는 대형 화면을 바탕으로 버튼류를 최소화한 것이 특징인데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대체하는 curved LED 디스플레이는 대각선 길이가 최장 55인치에 달하고요. 중앙 하단부에는 별도로 모니터를 설치해서 조작 편의성을 키운 것이 특징입니다. 이외에 126가지 ambient 색상 선택이 가능한 라이트가 탑재됐고 옵션 사항으로 스피커 개수를 최대 40개까지 확장할 수 있는 점도 프리미엄 브랜드의 flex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 전에 이런 덩치 큰 차를 끌기에 충분한 주행거리를 지녔다라고 말씀드린 거 기억하실 겁니다. 1회 충전 시 720km의 주행 가능 거리를 확보했는데요. 보통 1단으로 깔리던 배터리를 2단으로 쌓아서 탑재하는 기술이 적용이 되면서 가능해졌습니다. LG 에너지솔루션과 GM의 합작품인 얼티엄 배터리가 한 단계 더 발전한 모습입니다. 두 개의 전기 모터를 탑재한 최고 출력은 750마력이고 최대 토크는 108.5kgfm를 발휘합니다.
배터리는 102kWh가 기본으로 적용이 됐고요. 204kWh 대용량 배터리를 옵션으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800V 시스템을 적용해서 급속 충전을 한다면 10분 동안 160km를 갈 수 있다는 점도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네요. 특히 안전사양을 대거 투입하면서 큰 차는 몰기 어렵다라는 인식 지우기에 나선 것도 고무적인데요. 뒷바퀴도 앞바퀴처럼 각도가 틀어지는 후륜 조향 시스템으로 crab walking은 물론 짧은 회전 반경도 달성했습니다. 이런 좋은 것들을 몽땅 털어넣은 만큼 차값도 비쌀 거란 추측과 함께 얼마인지 상당히 궁금해지는데요. 2024년 여름 출시를 앞두고 있는 에스컬레이드 IQ의 가격은 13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1억 7,200만 원부터 시작될 전망입니다. 이것저것 옵션을 조금씩만 더한다면 2억 원은 훌쩍 넘어갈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전기차도 크기가 점점 다양해지는 가운데 소비자들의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점은 긍정적인 시그널로 읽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full-size SUV의 무덤으로 인식되는 국내 시장에 이 차가 과연 출시될 수 있을지도 궁금해집니다. 앞으로도 전기차와 관련한 다양한 소식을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TV기자의 신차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